바울은 모두 열세 권의 서신서를 썼습니다. 히브리서까지 포함하면 열네 권이 되는데 히브리서는 이제 저자가 누구냐 논쟁이 있으니까 확실한 건 열세 권입니다. 근데 신약이 이십칠 권인데 거의 반에 해당되는 것을 바울이 썼습니다. 근데 그 중에 여섯 편지 서두에는 디모데가 바울과 나란히 등장합니다. 열세 권 중에서 여섯 권, 네, 거의 반에 대하는 것. 그 다음에 네 곳은 바울과 디모데 둘만 나옵니다. 예. 여섯 편지는 디, 바울과 디모데, 실라, 그 다음에 또 다른 사람 등등 나오고, 네 곳은 바울과 디모데 두 사람 이름만 나옵니다. 그러니까 바울, 그러니까 열 곳, 열세 권의 서신서 중에서 모두 열 곳에 디모데 이름이 나온다는 거죠. 그만큼 바울이 디모데를 옆에 두고 사역을 했다. 아주 가까운 사람이었다. 그걸 볼 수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사 장 십칠 절에는 디모데를 향해 아들이다, 영적인 아들이라는 거죠. 또 디모데전서 일 장 이 절에는 디모데에게 직접 너는 믿음 안에서 참 아들이다, 그런 말을 합니다. 아들처럼 디모데를 생각하고 옆에 둔 사람. 자, 오늘 말씀에도 보면은 디모데는 믿음의 가정입니다. 믿음의 가정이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잘 양육된 사람. 디모데는 갈라디아의 루가오니아 지역에 있는 루스드라 출신입니다. 어머니는, 어머니는 유대인이고 아버지는 헬라인. 예, 오늘 말씀 나오죠. 어머니는 유니게, 유니게라는 사람인데, 예, 어머니뿐만 아니라 외할머니 로이스 다 믿음의 사람. 이들이 믿음이 가진 것은 이제 하나님을 잘 믿는 유대인들이죠. 하나님을 잘 믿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이죠. 그래서 어려서부터 성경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십오 절에 보면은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다. 네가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그랬습니다. 오늘 말씀 오 절에도 이 믿음은 먼저 내 외조모 로이스와 내 어머니 유니게 속에 있더니 내 속에도 있는 줄 확신하노라 그랬습니다. 디모데의 믿음은 유산으로 내려오는 믿음입니다. 예, 할머니와 어머니로부터 예, 믿음을 유산으로 받고 말씀으로 양육을 잘 받았습니다. 잘 받았습니다. 우리도 자녀들에게 믿음을 유산으로 물려줘야 됩니다. 그저 어, 교회 다녔던 우리 할머니도 교회 다녀서 이게 아니라, 예, 자손들이 나를 기억하고 내 신앙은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 아버지 어머니로부터 내려온 신앙이다. 이 그럴 정도로 신앙 교육을 해야 돼. 신앙 교육을.
예, 믿음의 부모를 부모 밑에서 나타난 분들은 어렸을 때 아버지 어머니가 주기도문 외우게 하고 사도신경 외우게 하고 십계명 외우게 한 아마 그런 기억들을 한 번 하나씩은 다 가지고 있을 겁니다. 아니면 성경 구절 외우게 하고 어, 그런 밥상머리 교육이 있을 거예요. 예, 그런 교육이 좀 있어야 돼요. 예, 부모가 그냥 어, 아이를 키우는 것이 아니라 그냥 자식을 키우는 그 정도를 넘어서서 교육시키고 뭐 먹이고 입히고 그렇게 하는 것만이 아니라 신앙 교육을 시킨다. 신앙, 성경 이야기도 해주고, 예. 예. 디모데는 그렇게 교육을 받았다는 거죠. 교육을 받. 예. 그렇게 교육을 받았으니까 예. 하나님 또 그를 사용할 수가 있는 겁니다. 예. 그래서 우리도 그런 교육을 나도 해야 되고 우리 자식들, 자신들에게도 할 수 있으면은 그런 신앙적인 이야기를 많이 해서 예, 그 교육을 받고 자라도록. 유대인들은 어렸을 때부터 그렇게 계속 그 신앙적인 이야기, 신앙에 예, 성경에 나오는 이야기를 계속 들려주는 거죠. 애가 그 말을 알아들을 때부터 계속 들려줘서 그 이, 이 성경적인 사고방식이 그 머리에 굳어 있죠. 그러니까 히브리적, 히브리적 사고방식이란 그 책까지 있다고요. 히브리적 사고. 어떻게 히브리 사람들은, 유대인들은 생각을 어떻게 생각을 하느냐, 그걸 연구한 학자까지 있을 정도로 그게 어렸을 때부터 이 성경 이야기를 계속 해주는, 계속해서. 요즘 부모들은 그 아이들에게 스마트폰을 다 사주는, 스마트폰. 그 그러니까 현대 우리나라, 특히 우리나라는 아이들 교육을 스마트폰이 한다. 스마트 씨가 네, 스마트폰이 하는 거죠. 그게 만화 틀어주고 뭐 틀어주고. 그러면 그 어떤 학자가 쓴 글을 읽어봤는데, 그러면 아이들의 뇌 구조가 이상하게 변질된다는 거죠. 예. 유대인들은 제가 읽어보니까 성인식이 될 때까지 예, 핸드폰을 전혀 안 사준다는 거죠. 전혀 그걸 접촉을 못하게 막아버린다. 예, 텔레비전도 안 하고 다 안 한답니다. 절대로 스마트폰 안 사준다는 거죠. 부모가 한다는, 부모가 교육을 한다 그랬습니다. 예. 우리는 너무 쉽게 생각해요. 그냥 빽 울면 스마트폰 틀어 던져버리고, 그게 굉장히 위험하다고 하는 것을 제가 들은 적이 있습니다. 자, 디모데는 에, 그 오 절에 보면 거짓이 없는 믿음을 있다 그랬습니다. 네. 사 절 오 절에 보면은 어, 바울이 디모데를 네 눈물을 생각하여 너 보기를 원함은, 디모데가 아주 눈물이 많은 사람이었는가 봐요. 네 기쁨이 가득하게 하려 함이니 이는 네 속에 거짓이 없는 믿음이 있음을 생각함이라 그랬습니다. 거짓이 없는 믿음은 진실한 믿음입니다. 진실한 믿음을 가진 사람이다. 예, 그 뜻입니다. 그 바울과 바나바가 첫 번째 전도여행을 떠났을 때 이고니온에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 그러자 믿지 않는 유대인들이 달려들어서 돌로 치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도망을 쳐요. 예, 그래서 근방에 있는 루스드라로 도망, 도망을 치는데 거기 가서 루스드라와 더베에서 복음을 전합니다. 예, 사도행전 십사 장 일 절에 나오는 이야기인데 그때 루스드라에서 디모데와 그 어머니, 할머니를 만난 것으로 보이고 그때 그들이 예수를 영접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이 차 전도, 두 번째 전도 여행 때 다시 루스드라에 와서 디모데를 만나는데 사도행전 십육 장 일 절에 보면은 바울이 더베와 루스드라에도 이르매 거기 디모데라 하는 제자가 있으니 어머니는 믿는 유제, 여자요 아버지는 헬라인이라 그랬습니다. 십사 장에서 루스드라에서 복음을 전했는데 십육 장 가니까 디모데를 제자다, 그렇게 제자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이 워낙 성경을 어, 잘 알고 있었으니까 그, 그 떨어지는 기간 동안에 괄목할 만한 서-, 예, 성장을 디모데가 한 겁니다. 한 겁니다. 예. 디모데는 바울을 만나서 바울의 동역자가 되었습니다. 예, 디모데를 만남으로 인생이 변했습니다. 엘리사는 엘리야를 만나서 인생이 달라지고 베드로는 예수를 만나서 인생이 달라졌듯이 디모데는 바울을 만나서 삶이 달라졌습니다. 예, 혼자 신앙생활 잘하던 사람이었는데 예, 바울을 만나면서 교회와 성도를 돌보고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자, 디모데는 예수를 믿음 후부터 하나님 일을 시작했습니다. 믿음의 가정에 태어난 하나님을 잘 알고 있었지만 바울에 의해 예수가 그리스도다, 메시아다 라는 것을 가르침 받고 예수를 영접한 겁니다. 디모데와 그의 외조모 어머니까지 루스드라에 온 바울을 만나서 예수가 그리스도다. 이 사람들은 성경을 잘 알고 있었으니까 성경을 쭉 풀어주니까 그걸 확신을 한 겁니다. 그래서 거기서 예, 성경을 다시 읽으면서 제자가 된 거죠. 제자가 될, 제자라는 말을 들을 정도가 된 거죠. 오늘날로 말하면은 교회는 잘 다녔지만은 구원의 확신은 없다가 예수를 인격적으로 만난 그런 체험이 디모데에게 있는 거죠. 디모데.
어저께도 이야기했지만은 의사나 이런 사람들이 그 자기 좋은 그, 어, 자리를 놔두고 그 오지로 들어가는 이유가 예수가 누구다라는 그 구원의 확신이 생긴 거죠. 그 감격. 어떤 분의 글을 읽어보니까 그 이야기 나오더라고. 예. 그래서 뭐 어떤 분은 뭐, 뭐, 뭐 과정 끝나고 전문의 끝나고 박사학위 끝나고 들어가라고 뭐 주변에서도 이야기하고 그런데 그리 되면은 오 년, 육 년 어, 시간이 흐르면은 열정이 사라진다는 거지. 예. 그때 대해서 자기가 똑같은 마음을 가지고 있을 자신이 없다. 그래서 어, 의과대학 졸업하자마자 들어간 그런 사람도 있더라고. 들어가서 이십 년, 삼십 년 사역한 그런 사람도 있고. 예. 사라질 수 있다는 거죠. 예. 그러니까 예수를 처음 만났을 때 감격이 있는 거죠. 감격. 예수가 그리스도다. 그리스도다. 아마 여러분들도 예수님을 만났을 때 그냥 교회 다니는 것이 아니라 성경을 읽으며 어, 혹은 말씀을 들으면서 아, 예수가 그런 분이구나. 그 깨닫고 놀란 적이 있을 거예요. 아마 놀란 적이. 저도 예수, 저도 뭐 대대로 믿는 집안이지만 뭐 학교 가기 위해서 기도도 많이 했지만은 근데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것을 깨달은 것은 군대 가서 깨닫고 굉장히 놀랬죠. 제가 여러 번 이야기했지만은 한 달 동안 거의 뭐 두려움 속에 지냈던 적이 있어요. 어떻게, 어떻게 하나님이 세상에 오지? 그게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아요. 떠나지 않아요. 지금도 그걸 가지고 있습니다. 저는 어떻게 하나님이 사람의 몸으로 세상에 오셨지? 지금도 저는 그게 있습니다. 여러분도 가지고 있지만은 그런 확신이 들면은 그 감격이 있으면은 그 다른 일을 할 수가 없죠. 그게 너무 선명하면은. 그래서 바울이 그 디모데를 데리고 다닌 겁니다. 근데 그때 디모데의 나이가 어렸어요. 어렸어요. 그래서 디모데를 고린도 교회에 심부름 보낼 때 고린도 교인들에게 디모데를 무시하지 말라 그런 말까지 한다. 예, 고린도전서 십육 장 십 절에 보면 디모데가 이르거든 너희는 조심하여 그로 두려움 없이 너희 가운데 있게 하라. 이는 그도 나와 같이 주의 일을 힘쓰는 자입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그를 멸시하지 말고 평안히 보내어 내게로 오게 하라. 예, 그랬습니다. 나는 그가 형제들과 함께 오기를 기다리노라. 그랬습니다. 디모데가 너희들이 도착할 때 너희는 조심해라. 조심해서 그를 대하라. 그가 두려움 없이 너희 가운데 있게 하라. 이 나이가 어린, 나이가 어린 거예요. 예. 그도 나와 같이 주의 일을 힘쓰는 자다. 나와 같이 주님의 일을 하는 자다. 그러니까 그를 멸시하지 말라. 주의 일을 하는 사람을 존귀하게 여기라는 거죠. 나이로 따지지 말고, 예, 나이로 따지지 말라.
멸시하지 마. 누구든지 그를 멸시하지 말고 평안히 보내어 내게로 오라. 멸시를 받으면은 마음의 상처를 받아 불편해지죠. 어, 내가 나이가 적으니까 사람들이 어이 거기 일로 와봐. 어, 너도 뭐 복음 전한다며? 뭐 이렇게 자꾸 이렇게 해야 하면은 마음이 불편해지고 그 다음부터 복음을 전할 때 두려움이 생기죠. 그렇게 하지 말라. 그랬습니다. 디모데에게도 직접 네가 어리다고 사람들이 업신여기지 못하게 하라. 디모데전서 사 장 십이 절에 누구든지 네 연소함을 업신여기지 못하게 하고 오직 말과 행실과 사랑과 믿음과 정절이 있어서 믿는 자에게 본이 되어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디모데는 예수를 영접했을 때 그 나이가 어렸어요. 나이가 어렸는데 어, 말씀으로 잘 양육해서 제자라고 하는 말을 들을 정도가 되었다. 들을 정도가 제자다. 그 제자라고 하는 말은 그 함부로 잘 안 씁니다. 이 사역자 저도 목회하지만은 목사들이 저 사람은 내 제자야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은 그 흔하지 않습니다. 한경직 목사님도 최창근 장로님에게만 저 사람은 나의 제자다 그렇게 당당하게 이야기했듯이 그 많은 교인들 중에서 단 한 사람에게 저 사람은 내 제자 그렇게 이야기했다자. 예. 제가 아는 주변의 목사님들도 누구를 향해 저 사람은 내 제자다 그렇게 말한 사람이 거의 없어요. 딱 한 사람만 봤네. 딱 한 사람 봤는데 그 젊은 집사를 저 사람은 내 제자다 그렇게 해야 목사가 봤는데 한 이십 년 동안 음, 두 사람이구나. 거의 중학생들부터 자기가 양육을 했다더라고. 보니까 철저하게 그 순종하고 꼭 음, 바울 옆에 있었던 사람들처럼 목사님 옆에서 이 항상 돕는 사람이더구만. 항상 돕는 사람. 또 그런 사람들은 또 하는 사업이 또 잘 돼요. 잘 됩니다. 잘 되더라고. 예. 젊은 사람들인데도 잘 되더라고. 제가 저도 두 사람 아는데 삼십 대 때부터 잘 되더라고. 잘 돼요. 굉장히 잘 됩니다. 굉장히 잘 돼요. 신앙도 좋고. 그러니까 디모데가 그런 사람이라는 거죠. 어렸을 때부터 하나님께 온전히 헌신되어서 바울이 믿고 일을 맡겼어요. 믿고 일을 맡. 디모데는 바울과 함께 늘 다니고 또 로마의 감옥에 있을 때도 디모데가 옆에 있었습니다. 예. 그, 그 당시는 네로 황제가 그 있을 때인데 피, 기독교인들을 많이 핍박을 했습니다.
빌립보서는 그래서 로마서에서, 로마에서 쓴 옥중서신인데 일 절, 일 장 일 절에 보면 예수의 종 바울과 디모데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빌립보에 사는 모든 성도와 감독들과 집사들에게 편지하노니, 바울과 디모데가 빌립보에 사는 사람들에게 편지를 한다. 그렇게 했습니다. 골로새서도 보면은 예수의 사도된 바울과 형제 디모데는 골로새에 있는 성도들에게 편지하노니 그랬습니다. 예, 다 옥중서신인데 로마에 같이 있었다는 거죠. 같이. 그때 바울은 로마에서 재판받고 사형을 당할 즈음에 되었습니다. 그 자기 사정을 알리고 싶었습니다. 그 빌립보 교인들에게 누구를 통해 보낼까 하다가 디모데를 택합니다. 로마에서 빌립보까지는 한 걸어서 한 사십 일 정도 걸린답니다. 그 왕복 팔십 일, 거의 삼 개월이 걸리는데 그걸 디모데에게 편지를 줘서 보내요. 빌립보 이 장에 보면은 내가 디모데를 속히 너에게 보내기를 주 안에서 바람은 너희 사정을 알므로 안위를 받게 하려 함이니, 디모데를 보내서 내 사정도 알려주고 너희들의 사정도 내가 듣고 싶다 그랬습니다. 그러면서 그 중간에 보면은 디모데 연단을 너희가 아나니 자식이 아버지 함같이 나와 함께 복음을 위하여 수고하였느니라 그랬습니다. 디모데의 연단을 너희가 아나니 그랬습니다. 디모데가 그동안 바울과 함께 다니면서 수많은 고난을 겪고 그걸 통해서 연단을 받은 사람이다. 복음을 위해 수고한 사람이다. 그걸 이야기한 겁니다. 어린 시절에 예수를 인격적으로 만나 바울 사도와 늘 함께 다니면서 오만 가지 고난은 다 당했다는 거죠. 그러면서도 믿음이 흐트러지지 않았던 사람이 디모데입니다. 에베소 교회에 보낸 적도 있습니다. 내가 마게도냐로 갈 때 너를 권하여 에베소에 머물라 한 것은, 예, 다른 교훈을 가르치지 말고 예, 믿음 안에 있는 하나님의 경륜을 예, 이루도록 하기 위해서다 하고 디모데전서 일 장에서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디모데에게 중요한 부탁을 합니다. 디모데후서 사 장 십삼 절에 보면 네가 올 때 내가 드로아 가보의 집에 둔 겉옷을 가지고 오고 책은 특별히 가죽 종이에 쓴 것을 가져오라 그랬습니다. 어, 이제 겨울을 지내야 되니까, 감옥에 있으면서 겨울을 지내야 되니까 옷이 필요하니까 겉옷을 가지고 오고, 또 성경은 가죽 종이에 쓴 것을 가지고 와라, 그렇게 부탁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디모데는 바울이 중요한 일이 있을 때마다 믿고 이 일을 시킬 수 있던 사람이에요. 굳은 일이나 또 어떤 일이나 상관하지 않고 뭐 위험한 일이나 상관하지 않고 믿고 시킬 수 있는 사람. 옆에서 이것 좀 해라 그러면은 몇 개월이 걸려도 그 험한 길을 갔다 올 수 있는 사람. 또 이걸 하시오 그럼 고난이 당해 있어도 그걸 마다하지 않고 할 수 있었던 사람.
예, 그래서 진실한 믿음이나 진실한 믿음. 그리고 내 눈물을 생각하여 이 표현이 있는 것처럼 디모데가 정말 이 사랑이 많은 사람이에요. 사랑이 많은 사람. 예, 눈물이 많은 사람. 이런 것들을 봤을 때 디모데의 품성이 아주 착하다라는 것도 우리가 알 수 있지만은 말씀드린 것처럼 예수님과의 그 만남의, 만남의 감격이 분명한 사람이라는 거죠. 분명한 사람. 예, 그렇기 때문에 진실할 수밖에. 진실할 수. 내가 예수를 이렇게 만났는데 거기 어떤 사족이 들어갈 수 없죠. 세상적인 욕심이 들어갈 수 없죠. 어떤 순간에도 성령께서 말씀하는 걸 듣는, 듣는 겁니다. 그렇게 하지 마. 예, 이거는 해야 돼. 그럼 그거 하는 거죠. 디모데가 그런 사람이에요. 디모데는 하나님 말씀으로 잘 양육된 사람. 그의 부모 또 할머니도 훌륭한 신앙인이었다는 거죠. 거짓이 없는 진실한 믿음의 소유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예수를 믿자마자 하나님 일을 한 사람이라는 말을 들 정도로 하나님께서 그를 사용했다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으로 잘 양육돼야 됩니다. 거짓이 없는 진실한 믿음을 가져야 돼. 그러면 이런 사람들은 하나님이 반드시 사용한다. 반드시 사용한다. 네. 그래서 어려서부터 일을 하고 어, 멀리 고린도 교회도 가고 에베소 교회도 가고 그 다니면서 일을 했던 사람이 디모데라는 거죠. 바울이 끝까지 믿고 일을 시켰던 사람, 죽기 전에도 부탁했던 사람이 바로 디모데입니다. 그 디모데에게 바울이 디모데 전서와 후서 편지 두 편을 써서 남긴 거라고. 너는 이렇게 교회를 돌봐라. 이 유언과 같은 거죠. 아마 디모데는 음, 바울이 죽은 후에 이 어, 디모데에게 보낸 편지, 디모데 전서 후서를 수없이 읽으면서 자기 마음을 다지고 또 하나님 앞에 헌신하고 그렇게 살았을 겁니다. 그리고 아마 눈물도 많이 흘렀을 것 같아요. 이거 읽을 때마다 그러지 않겠어요? 예. 생각이 나죠. 편지라는 것은. 저도 제가 학생 시절에 우리 고향에 있는 아버지 어머니가 쓴 편지를 지금도 가지고 있어요. 지금도 이만큼 내가 모아놓고 가지고 있는데, 그냥 이 글자 우리 어머니가 쓴 글, 글이 대부분인데 그 글 읽기만 해도 음, 우리 엄마 생각이 나고 마음이 막 따뜻해지고 그런 마음이 딱 생긴다. 아, 이렇게 이런 마음을 가지셨구나. 예. 디모데는 디모데도 이 편지를 평생 간직하고 읽으면서 하나님 앞에 자신을 다듬었어요. 이 성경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낸 편지입니다. 편지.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세요. 정말 어, 제가 우리 돌아가신 이십 년 전에 돌아가신 어머니 편지, 제가 십 대 때 서울에서 공부할 때 예, 보낸 편지를 아직도 갖고 있다 그랬는데, 이 하나님 그걸 소중 버리지도 않잖아요. 소중하게 여기고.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낸 편지가 이 성경이라. 성경, 성경. 이게 얼마나 중요한 거겠어요. 그렇게 소중하게 여기고 또 많이 읽고 어, 그대로 살아가시라. 그대로 살기가 힘들지만, 그대로 살기 힘들지만 그대로 살아가기 위해 애를 쓰는 거죠. 디모데가 바울이 자기에게 쓴 이 디모데 전서 후서를 버렸겠어요? 아마 평생 가지고 있었을 겁니다. 이거 몇 번 읽었을 것 같아요? 수천 번 읽었을 것 같아요. 수천 번. 읽을 때마다 다짐하고 다짐하고 다짐하고, 그래 이렇게 해야지 이렇게 해야지, 결심하고 결심하고, 그야말로 작귀 하나 틀리지 않게 복종했을 겁니다. 복종했을 거예요. 우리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쓴 편지, 나에게 알려주신 이 비밀 편지, 이 성경 아니에요. 성경. 하나님의 비밀이 있는 성경. 이걸 그런 마음으로 디모데가 디모데 전후서를 어, 살아 생전에 수천 번 읽으면서 마음에 새겼던 것처럼 우리도 이 성경을 그렇게 읽으면서 마음에 새기고 정말 소중하게 여기고 자꾸 하나 틀리지 않게 실천할 때는 하나님이 우리를 굉장히 귀하게 보시고 은혜를 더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새해에는 그런 마음으로 살아가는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